반갑습니다. 난인구교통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언론에서 많이 나오는 태조 이방원과 그리고 천연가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최근에 이제 주식시장을 핫하게 하는 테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이제 천연가스 종목에 대해서 살펴보는 영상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최근에 이제 태조 이방원이라는 컨셉으로 이제 주식시장이 매우 핫하고 있습니다. 약자인데 태양광, 조선, 이차전지, 방산, 원자력, 이렇게 이런 종목들이 최근에 팔월, 칠월간 약 작게는 백오십 퍼센트, 길게는 삼백 퍼센트가량 오르면서 이제 슬슬 가격을 어느 정도 형성하였으니 언론에 열심히 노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종목을 탑승하였으면 많이 벌었을 테고, 탑승하지 못했으면 아쉽게도 시장의 소외감을 느끼고 계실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종목도 뭐 세력이 엄청나게 펌핑해주는 종목들이니 관심 가지기 바라며, 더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천연가스가 더욱더 임팩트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최근에 이제 러시아가 이제 천연가스 공급을 줄이고 이제 그로 인해서 가격이 상승하고 이제 향후 겨울에 어떻게 될지 알 수는 없지만 엄청난 이슈를 가져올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하면서 세 가지 종목을 서칭해 보았습니다. 이미 다 오픈된 종목이기 때문에 아실 분도 아시겠지만 한번 흘러가는 방향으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가장 최근 뉴스에 영국에서 이제 러시아가 매일 백삼십억 원치의 가스를 태우고 있다고 언론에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가스의 공급을 줄여서 이제 가격을 좀 더 올리는 이런 상황입니다. 물론 이제 유럽에서 거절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어찌됐든 공급을 줄이면 가격은 오르는 이런 배경이 깔려 있는 점을 인지하시고 전체적인 가격을 보시면 최근 십 년간 가격은 이천십삼 년, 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유례없는 최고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 좀 더 깊게 보면 삼 년치를 보아도 이십일 년 대비해 거의 두 배 이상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고, 삼 년이 아닌 최근 일 년 사이의 가격만 보아도 최근 일 년에 오 점 구로 따져도 거의 뭐 두 배가량 가격이 오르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각각의 회사를 한번 보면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이미 주가는 오십 퍼센트가량 올랐으며 이제 가-, 하지만 현재 가을, 겨울을 지나는 상황이 아닌 초가을에 이제 진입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 점을 인지해서 상세하게 종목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가스공사입니다. 가스공사의 팔월 초 대비해 지금을 보면 기관이 매수를 엄청나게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더 길게 봐야지 확실하게 알 수는 있지만 현재 주가를 이루어낸 삼만 오천 원부터 사만 오천 원까지 공매도로 올린 것이 아니라 매수를 통해서 올렸다고 보-, 봐야 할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이 한국가스공사의 주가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얼마나 돈이 필요한지 살펴보았을 때 현재 시총이 사조 가량이고 이제 대주주 지분이 정부입니다. 정부의 지분이 사십육 퍼센트고 여기에 시장 유통 금액은 약 이조 정도 된다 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이 이조 가량의 시장 유통 물량이 있는데 물론 여기서 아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배당이 육 퍼센트 정도 나오기 때문에 장기 투자자들이 이미 있을 것으로 추정하기 때문에 요거보다는 조금 낮은 수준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대성에너지입니다. 대성에너지도 이제 매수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지만 일단 가격대가 저점 대비해서 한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은 시총이 상당히 낮기 때문에 사천억 수준이고 여기서 시장 유통 물량이 이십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가격을 올리는데 천억 미만의 금액이 필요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 이제 기관이나 세력들은 약 두 배 이상은 먹어야 돈을 좀 벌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가량 올라도 조금 애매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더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입니다. 지에스이도 보겠습니다. 지에스이는 이제 시총은 대성에너지보다 낮지만 유통 물량이 오십 퍼센트 정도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금액적인 측면에서는 거의 뭐 필요한 금액은 천억가량으로 보여지고, 이 종목은 대성에너지보다 확연히 뛰어난 점이 팔월 초에는 기관이 아예 없고 이후에 기관이 슬슬 들어오고 외국인도 펌핑을 한다. 요, 요것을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거래량이 확연히 늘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요약해서 보면 총 세 종목인데 한국가스공사는 이조, 대성에너지 지에스이는 천억씩, 그리고 장점으로는 배당이 가스공사는 육 퍼센트, 대성에너지 지에스이는 한 일 퍼센트 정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 이제 이 두 종목은 가스공사 대비해 시총이 매우 낮기 때문에 상승을 할 수 있는 여력이 훨씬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장단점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종목을 좀 더 이제 장점과 단점을 살펴보면, 먼저 장점부터, 현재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겨울이 오려면 아직 멀었다. 지금 삼십 퍼센트에서 많이 오른 거는 오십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거의 전고 수준입니다. 근데 겨울이 오려면 아직 멀어서 푸틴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흔들리는 이 종목이기 때문에 상한을 알 수가 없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또한 같은 맥락으로 가스 공급이 줄이면서 상승을 알 수가 없다라는 측면을 참고하시면 될 듯 합니다. 결정적으로 항상 머릿속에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이미 오십 퍼센트 올랐는 종목이므로 리스크는 있으나 이제 최근에 주식시장이 꽁꽁 얼었는 상황에서 돈이 몰릴 수 있는 이제 태조이방원 종목 외에 천연가스 종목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